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가 이번에 뽑은 ultra super rare 달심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달심이 워낙 약하기 때문에 이거 달심을 가지고 달심을 이제 보여드리기에 적당한 스테이지가 아직 뭘까 고민이 될 정도로. 자, 달심. 달심은 제가 생각하기에 지뢰입니다. 지뢰. 어, 지뢰예요. 지뢰인데, 그럼 달심으로 이제 류초급 여기를 클리어 해보겠습니다. 달심이, 달심 여기는 클리어 할 수 있겠죠? 여기는 광란만 가도 클리어 되는데. 자, 달심은 제가 이제 뽑긴 했지만 아마 쓸 일은 없을 겁니다. 이게 좀 별로라서. 아, 달심 좀 아쉬워요. 그래도 초반에, 초반에 이게 지뢰를 밟으니까, 아, 근데 초반에 지뢰 밟으니까 괜찮네. 그러니까 덤으로 받은 것 같아. 덤으로. 덤으로. 아, 자, 어, 이렇게 공격. 원래 달심이 그, 달심은 원래 저기 장풍도 쏘는데, 입에서 막 장풍이 나가는데. 아, 달심이, 달심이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. 공격력을 반드시 낮춘다. 공격력. 아, 공격력. 연구는 해볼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은데. 자, 다시. 자, 한 발로 잘 가네요. 한 발로. 근데 속도도, 아, 달심이, 자, 달심이 공격은 이렇게 하는데, 뭐 그리 강력한 캐릭터는 아니에요. 얘는 이제 제가 여러 번 좀 이것저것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그 뽑은 건데, ultra super rare인데 이것저것 해보면서 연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